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나만의 애정표현법이란 주제로 자원봉사로 여는 감동양주 36.5 행복강연이 열렸습니다. 우리시 자원봉사센터는 시민들이 생활 속에서 자원봉사를 실천하는 문화 정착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36.5 행복강연도 청소년, 시민, 자원봉사자들이 지속적인 자원봉사 활동을 위한 동기부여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마련됐습니다. 무대 위에는 고다연 볼런컬처 대표가 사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나만의 애정표현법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나갔습니다. 고다연 대표는 체인지 메이커, 앙트레프레너와 자원봉사의 상관관계를 설명하고 청중들은 감동과 기쁨을 얻어가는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원봉사로 여는 감동양주 36.5 행복강연은 8월 23일, 9월 9일, 9월 19일에도 마음을 녹여주는 따뜻한 테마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사람들에게 행복과 잊지 못할 감동을 줄 수 있는 나만의 애정 표현법으로 더욱 따뜻한 감동양주가 되길 기대합니다.